안녕하세요, 둘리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알씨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알씨는 사진을 편집할 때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자, 이 프로그램을 오늘 한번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알씨를 내려받기 위해서는 알씨를 제공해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되는데요. 선생님은 주로 네이버라는 검색 엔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검색창에다가 알씨라고 한번 검색어를 입력하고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보니까 아랫부분에 사이트라고 해서 여러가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스트소프트 알툴즈라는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자, 이 알씨를 제공해주는 공식 사이트인데요. 여기 한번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알툴즈 사이트가 이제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어디서 다운로드 받아야 되냐면은 상단에 보면은 제품 소개 옆에 다운로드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제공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알씨를 다운받아야 되죠. 자, 한번 찾아보니까 맨 윗줄에 가운데에 알씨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러한 창이 뜹니다. 이 파일을 실행 또는 저장하시겠습니까? 자, 실행을 눌러도 되고요. 저장을 눌러도 됩니다. 선생님은 실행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창이 뜨고요. 똑같이 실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라이센스 계약 동의라는 창인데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고요. 그 다음 동의 버튼을 눌러야지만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동의라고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화면이 바뀌는데요. 먼저 빠른 설치, 그 다음 그 아래 사용자 지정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 밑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자, 먼저 우리는 이 두 개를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요. 그 다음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설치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은 빠른 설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설치요. 자, 이렇게 알씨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하나를 물어보고 있죠. 알송을 설치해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알송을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니오를 누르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은 다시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바탕화면을 한번 와보니까 방금 우리가 설치했던 알씨 프로그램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겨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 한번 해볼까요? 알씨를 더블 클릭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이랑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윗부분에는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왼쪽에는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폴더들이 쭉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는 왼쪽에 있는 폴더 중에서 선생님 지금 바탕화면이 선택되어져 있죠? 바탕화면에 있는 폴더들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알씨에 있는 여러 가지 메뉴 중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만 한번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탕화면에 보면은 선생님 불국사라는 폴더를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선생님 수학여행 갔을 때 찍어놓은 사진들인데요. 더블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사진이 3장이 있죠. 이 사진을 이용해서 한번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니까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진이 선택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사진 아무거나 하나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기는 이 사진을 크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크게 보기. 자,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죠. 다시 아까 원래 화면으로 가려면은 똑같이 목록 보기로 되어져 있죠. 목록 보기 버튼을 누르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전체 보기, 전체 화면은 말 그대로 이 사진을 전체 화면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비슷한데 좀 달라졌죠? 전체 화면이죠? 자, 나갈 때는 ESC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마이너스 90도 회전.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사진을 회전시켜주는 기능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렀더니 이런 창이 뜹니다. 원본 이미지를 현재 하위 폴더 알씨 원본에 저장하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사진을 회전하게 되면은 모양이 바뀌겠죠. 그러면은 원래 있던 사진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원본은 따로 저장을 해놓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닫기 버튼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닫기 버튼 눌렀더니 사진은 마이너스 90도 회전이 됐고요. 그 다음 원본은 이 알씨 원본이라는 폴더 안에 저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변형돼도 원본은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네 번째 버튼도 한번 우리 알아볼까요? 네 번째는 반대죠? 90도 회전이죠. 자, 그럼 얘를 다시 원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누르면은 다시 원상태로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한번 이 버튼 네 가지를 알아봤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버튼은 뭐냐면은 이 폴더 안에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자, 그래서 큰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렇게 큰 아이콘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 아이콘, 간단히, 자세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진의 크기를 한번 어떻게 줄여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